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그 진안에 와가 있습니다. 지금 산골 마을 지금 그 탐방하러 가는데 지금 확실하게 지금 행선지를 안 정해놨어요. 지금 오지 골짜기 쪽으로 일단 지금 들이대 보려고 지금 마을을 지금 답사 중에 있습니다. 지금 가는 길에 지금 차들이 아 지금 이거 들어온 지가 한 오 분, 아 이제 지금 차 한 대 지나간다. 예, 우체국 차가 한 대 지나가네요. <laughs> 차가 너무 없어도 또 기분이 이상해요. 일단 가는 데까지 한 가보고 그 마을을 한번 저 오지 마을을 한번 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또 가다가 오늘 또 영 또 성과가 없는가 아닌가 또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극하네요. 시 없는 곡간마을 마조. 동네 이름도 이쁘네요. 마조. <laughs> 예, 들어온 입구에 이렇게 그 또 초가 그 오두막집이 있습니다. 아, 동네 첫 입구가 느낌이 상당히 정겹네요. 아, 이건 뭐고? 야, 이거 저거잖아요. 그 사람 올라타가지고 디딜, 디딜방아. 그지? 아, 마을에 아예 입구에 이런 게 지금 남아가 있구나. 이거 옷에 참, 진짜 이런 거는 보기 드물잖아요. 여기에 이제 사람 올라타가지고, 이 줄, 저 손잡이 다 달려가 있네. 우리 시청자님들 이거 한번 해보이소. 디딜방아. 좋다. 건강에도 좋고, <laughs> 운동도 되고. 옛날엔 다 이래가 살았어요. 그지야? 예, 동네가 참 이쁘네요. 꽃 조경도 잘 돼가 있고, 하늘도 오늘따라 억수로 파랗네.
아, 동네 오늘 하늘 색깔 안 보이소. 안녕하세요. 여 마을 구경하십니다. 동네 하도 이쁘다 그래가지고. 여 들어온 제 입구부터가 경치가 너무 좋네요. 경관이. 이 길 안 보이소. 동네 마을길이 전부 이렇게 화사하게 꽃으로 이래 전부 다 이 단장이 다 돼가 있습니다. 얼마나 이쁘노? 맞지? 예, 이게 저 여기 마을이 그 씨 없는 곶감으로 그 유명하고, 그러고 또 계곡이 그 명품 계곡이 숨어 있는 그런 저 마을이라고 하네요. 아, 일로는 아, 이거는 길이 끝이구나. 예, 이쪽으로는 끝이고 다시 나와가지고, 아, 저기 저 황토 집을 새로 짓는 뭐, 아, 새로 짓나? 보수공사가. 예, 황토 통나무 집을 좀 짓고 있네요. 여, 그, 뭐야, 꽃감 덕장이네. 예, 꽃감 거리가 요, 지금 아예 걸려가 있습니다, 여기가. 이게 무슨, 이게 뭔 표시고, 여기도 무슨 저 둘레길이 있는 모양인데. 예, 이쪽으로 지금 그 계곡물이 조금씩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. 예, 마을 앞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. 날도 더운데 계곡 물 좀 시원하게 구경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야, 이 물 안 보이소? 물놀이 하기에는 딱 좋다. 딱 마카다 스타일입니다. 어, 시원한 거.
예, 옛날부터 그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물을 끼고 도는 마을은 그 흥한다고. 이게 사람이 다른 거 없이는 어느 정도 버티도 물 없이는 진짜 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그 좋은 물이 흐르는 마을은 언제나 봐도 참 그 정감 가고 살기도 좋고 좋구나. <laughs> 응? 아니서 <laughs> 이름 뭐야? 응? 니 집 어딘데 집? 집에 가야지. 순돌아. 집에 가자, 집에. 아, 여, 야는 되게 순하네. 아이고, 착하다. 곡간과 호랑이. <laughs> 그림도 이쁘네요. 원래 저 옛날에, <laughs> 옛날부터 호랑이가 곶감 제일 무서워했잖아요. 예, 여 밑으로, 마을 밑으로 요렇게 이제 계곡이 또 흐르고 있습니다. 여름에 여기 많이 놀러 오신다고 하네요. 물놀이 하러. 여기는, 이 마을은 경관도 좋고, 제가 저 얘기 듣기로는 그 많이 알려지지를 안 해가지고, 그 여름 휴가철에, 그 휴가철에 아는 분만 그렇게 여기를 저 방문하신다고 합니다. 와, 여기 마을 이게 저 보호수구나. 나무가 엄청 저 자태가 이쁩니다. 이 마을은 가구수가 한 스무 가구는 넘어 보이는데, 그 옛날 그런 저 집하고 요새 또 새로 지은 집하고 이렇게 그 이쁘장하게 조화가 잘 돼가 있네요. 예, 마을 안쪽에 들어오니까 또 옛날 흙집도 보이고 그러십니다. 예, 계곡 옆이라 가지고 이 흙집이 아담하게 참 보기 좋네요. 이게 이제 빈집으로 남아가 있습니다. 아, 경관 좋은데 이런 집도 보나마나 안 팔렸겠습니까? 길이 어디로 나가 있노? 야, 이 집도 요 웬만하면은 그 흙 벽체도 다 살아가 있고 조금만 저, 저 손 보고 하면은 예쁜 흙집이 나올 것 같은데.
예, 마을 사이사이로 여기가 저 나무들도 많고 꽃들도 많고 아마 근래 제가 다닌 시골 마을 중에 가장 그 이쁜 그 마을이라고 말하고 싶네요, 진짜로. 와, 저기는 저 황토집이 진짜 이쁘게 지어놨다. 예, 황토집이 상당히 이쁘지요. 와, 오래돼 보입니다. 이 주인장님 계십니까? 계세요? 아, 이거 아무도 안 계시는구나. 아, 집 이거 좀 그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저 들어와 봤는데 이 주인장님이 안 계시네요. 예, 이 집은 요렇게만 보고 저 가야 되겠습니다. 와, 여 물 안 보이소? 여기 완전 무슨 또 수영장 같다. 여 진짜 물놀이 하기에는 딱 저 좋은 데네. 예, 물도 시원하게 막 잘 내려옵니다. 잘 내려오고. 이거 진짜 뭐 <laughs> 수영장 간판 달아놔 놓으면은 진짜 수영장이라고 믿겠다. 상당히 좋은데요. 여기가 그 아는 사람만 찾아가 여름에 아는 사람만 여기 그 놀러 온다고 하는데 진짜 맞는 것 같네요. 제가 봐도.